자 오늘 베라체 3,100원대 질 명확하게 확인하고 단순히 3,700원대까지 확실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현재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윗꼬리가 계속 나오면서 매도 물량이 풀리고 있지만 3,900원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4,000원대를 추가로 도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단순한 반등을 넘어서 세력들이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고 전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어떻게 될지 앞으로 세력들의 목표가 매수의 도타민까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거의 6천만 가까이 터지면서 이 상승 에너지가 계속해서 쌓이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단기 저항 같은 경우에는 3,800원에서 4,100원대입니다. 돌파한다고 하면은 4,500원대까지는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의 물량을 실린 매스 신호가 확실하게 나오고 있는 지금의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시면 이 수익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 스리어트 같은 경우에는 3천원 초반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3,700원대에서도 지금 매도 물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추가 돌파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지금의 상태에서 단기 차익보다 추세 전환 이후에 중기 랠리를 본격적으로 노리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명분 자체도 굉장히 많이 있는 상태인데 먼저 이 베라 체인 현재 처리 속도와 거래 효율성이 강화돼서 이 메인 의 성능 자체가 전반적으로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생태계 확장이 가속화되면서 d 앱 그리고 d파이 연동이 확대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이건 어디서도 풀리지 않은 기밀 정보도 하나 가져왔는데요. 최근에 이 해외 메이저 거래소 진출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래소 상장 가능성도 같이 생기고 있고 따라서 이 베라 체인 같은 경우에 단순한 시세변동 코인이 아니라 기술적인 업그레이드, 그리고 생태계 확장에 글로벌 진출 가능성이라는 이세 가지 성장축을 갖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세럿들 입장에서 지금이 본격적으로 랠리할 수 있는 이 전환점의 구간이다. 그런 구간인 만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건이 세럿들의 목표가, 2차 폭등 타이밍, 이 매스매도 타점, 아까도 말씀드렸죠. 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 직장 다니시고 일하시면서 이런 거 하나하나 파악하기 어렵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세력터의 최고점 매도가, 2차 폭등 타이밍, 전에 관련 재단에서 협업을 진행한 적이 있는 만큼 다양한 부분에서 네트워킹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관련 자료들 전부 시나리오로 정리가 완료가 된 상태이고, 이 정보 받고 지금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사사실사의 3725제 개인번호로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세력과 관련된 모든 정리된 정보 같이 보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수익 확실하게 보실 수 있게 이 정보 활용 대응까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러프 정보에서 AI와 가상화폐 이차별라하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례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츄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리먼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있는 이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전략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통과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라는 AI 액션플랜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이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만키는 400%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 e c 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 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순따러 내고 VAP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 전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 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틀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3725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